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김종규 목사입니다. 오늘 사월 마지막 주 은혜의 조각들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사월 마지막 주라고 하니까 좀 아쉽네요. 원래 사월은 꽃 구경도 하고 바다 구경도 하고 산으로 들로, 산으로 들로 우리 많이들 다니셨었는데 이번에 그렇지 못하셔서 여러분 좀 많이 힘드시고 그러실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머지않아 조만간 이 모든 상황을 다 끝내주실 거라 믿고 그럴 때도 다 함께 피크닉도 가시고 또 좋은 시간도 가지게 되기를 또 소망을 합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보시다시피 미니 특강을 마련했고요. 이 장소는 여러분이 사랑하시는 상록회실입니다. 미니 특강을 마련했는데 그 주제는 바로 종말과 베리칩에 관하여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짧은 시간 한번 신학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정식 특강은 아니니까 여러분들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팬데믹 상황 가운데 이 상황을 어떤 국가적인 재난, 그것으로 볼 것인지, 사건 사고 같은 재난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 재앙으로 해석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 신앙인들의 판단과 주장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어떤 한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주장하는가에 대해서는 전적인 신앙인 개인의 자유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주장에 대해서 하나하나 제가 설명하고 대응하고 대비하는 것은 현실적으로도 그리고 부족한 제 능력으로도 무리라고 하는 것, 역부족인 경우가 참으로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만 미주 한인 예수교 장로회 케이에이피씨에 소속한 목사로서 또 우리 교회 오렌지 카운티 제일장로교회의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의 이러한 막연한 공포감을 자극해서 잘못된 종말론적 사상을 심어줄 수 있는 이 주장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대비와 교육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지난주에 갖게 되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앞으로도 이 은혜의 조각들 시간을 통하여서 격주로 여러분들과 이런 미니 특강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특강은 특정인과 특정 종파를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우리 오렌지 카운티 제일장로교회, 우리 교인들을 대상으로 한 강의이며 이 강의의 근거는 제가 배운 장로교 개혁 신학과 우리 교회가 속한 케이에이피씨의 신학적인 근거에 한한다라고 하는 점을 반드시 밝혀둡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베리칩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약 칠, 팔 년 전 정도에 미주 한인교회 그리고 또 한국교회를 시끄럽게 했던 주제였습니다. 이 베리칩이라고 하는 것은 verification, 식별하다, 식별이라고 하는 verification과 반도체를 뜻하는 칩을 합한 합성어를 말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인체 내에 피부 조직 내에 특별한 칩을 심어두어서 의학적 정보 등을 포함한 그 사람을 식별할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미 이 베리칩이 어느 부분은 상용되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특히 돈이 많은 부자들, 자신의 반려견이라든지 반려동물의 분실을 막고자 그 반려동물에게 베리칩을 심어두었다라는 그런 뉴스도 들었습니다. 또 의학적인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특별히 어떤 특별한 지병이 있다든가 수술 이력이 있거나 가족 병력이 있거나 희귀병이나 희귀혈액이라든지 그리고 복용하고 있는 특별한 약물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위기 상황과 그리고 응급 상황에서 환자 자신이 자신의 이력에 대해서 설명하지 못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담은 칩을 환자의 피부에 이식을 해서 의료진으로 하여금 그것을 스캔하게 하고 환자가 말하지 않더라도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도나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제가 왜 오늘 이 시점에서 베리칩 이야기를 꺼내는가 하면 팬데믹 상황을 지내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베리칩 이야기가 다시 칠, 팔 년 전처럼 다시 불거질 것이라고 저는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전세적인, 전 세계적인 팬데믹이 지나간 후에 아마도 많은 뉴스들과 통계들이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사망자 수가 어떻고 후유증이 어떻고 특별히 경제적인 가치와 손실이 어떠, 어땠다라고 하는 식으로 해서 몇 년이나 퇴보했다라고 하는 엄청난 재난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세계의 모든 정부들은 이 국민들을 통제하려고 들 것입니다. 그래야 이 전염병, 그래야 이 전염병 팬데믹 상황을 막을 수 있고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러한 때, 그런 논의들이 막 있게 될 때에 허약한 몇몇 근거를 가지고 마치 베리칩이 성경이 말하는 육육육, 짐승의 숫자이며 이 베리칩을 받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칠, 팔 년 전의 그 주장이 다시 교계 사이에 우리 성도들을 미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걱정이 있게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나 제 개인적인 걱정이고 예상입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걱정이에요. 벌써부터 유튜브를 보거나 다른 것들을 보면 이런 주장을 하기 위한 군불을 지피는 것을 제가 몇몇 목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미래의 정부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미래의 정부가 국가적인 재난을 막고자 이 베리칩을 사용하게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사용의 여부가 성도의 구원이나 성도의 신앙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주장은 대부분인 극단적이고 시한부적인 종말론으로 연결이 된다는 사실도 밝혀둡니다. 먼저 우리 교회가 소속된 교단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에이피씨는 이미 베리칩에 대한 논의가 한창이었던 이천십이 년 제삼십육 차 총회 산하의 신학부에서 아래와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이고 한 번 구원 얻는 사람은 결코 구원을 빼앗길 수 없다. 베리칩을 받으면 구원을 놓치기 때문에 받으면 안 된다는 주장하는 것은 극소수 극단주의적 종말론자들의 비상식적인 발상이므로 베리칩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좌우할 수는 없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교류하지 마시기 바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설명한 것과 같은 견지이지요. 만약에 우리가 베리칩을 이식하기 전에 의학적인 관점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전염병을 막기 위한 어떤 그런 명분이 아니라 네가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믿으면 베리칩을 받을 수 없고 뭐냐 안 믿는다라고 얘기를 배교를 하게 된다면 베리칩을 받을 수 있고 배교에서 베리칩을 받으면 이마 이마 이마한 어떤 뭐 유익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한다라면 그것이 배교의 상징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논의나 지금까지의 흐름상에서는 이 베리칩에 대한 논의가 신앙적인 어떠한 이유도 없다라는 거죠. 또 이천십삼 년 구월에 진행되었던 한국의 예장합동 측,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총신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공부했던 총신 측에서의 신학부 연구 보고의 내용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등장하는 육육육과 베리칩을 동일한 것으로 연관짓는 것은 분명히 비성경적임을 확인한다. 따라서 육육육과 베리칩을 연관지어 활동하는 개인이나 단체는 배격하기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종말론적인 신앙은 맞습니다. 오늘 밤에라도 주님이 오실 것처럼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종말론적인 신앙이 시한부 종말론이라든지 이렇게 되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 종말이 이때다 저때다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유가 사명 때문인데, 이 세상을 그리스도인으로서 활동하며 살아가는 사명 때문에 살아가게 되는 것인데, 우리의 남은 생활 동안에 우리의 사명을 포기하고 이 땅에서의 삶을 포기하고 잊어버리게 만드는, 그래서 우리로 말미암아 무섭게 만드는 그런 시한부, 시한부적 종말론은 굉장히 우리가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아주 위험한 주장이라는 거죠. 우리 모두는 이런 종말론 자체에 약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한인교회들은 특별히 이런 주장에 그 교회들을 맴돌았었어요.
그래서 기도 많이 한다는 권사님들, 장로님들, 전도사님들이 많이 미혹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릴 때 제 기억으로도 막 기억이 나요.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들어오면서 여러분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신용카드가 한국에서는 굉장히 활성화가 되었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 신용카드 쓰는 것이 죄라고, 그것이 짐승의 표라고, 매매하는 것이니까 짐승의 표라고 막 이야기하는 분들이 그때도 많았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모든 제품 뒤에 그 바코드가 있지 않습니까? 검은색이 있고 밑에 숫자가 있는. 지금은 너무나 편하게 스캔해서 그 제품의 상태와 가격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알 수 있고 재고도 알 수 있게 하는 그 바코드인데, 이것을 또한 짐승의 표라고 주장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 제가 제 기억으로 막 이러면서 심각하게 바라보면서 그 바코드 숫자들을 막 이렇게 더하고 곱하고 빼고 해서 어떻게든지 간에 육육육을 만들어내려고 했던 그런 놀이처럼 그렇게 너무나 허무하고 비이성적으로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또 이유, 유럽연합이죠. 유럽연합이 창설되었을 때 어, 드디어 적그리스도가 저기에서 유럽연합을 통해서 등장한다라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별별 일들이 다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깨어서 신앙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좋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들마다 이렇게 확대, 해석하고 더군다나 겸손하게 해석할 것이 아니라 확정 짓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종말의 때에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종말이 언제 오느냐가 아니에요. 내가 지금 오늘 그 종말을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죠. 심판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대로 믿는 성도라면 그 심판대는 심판대가 아니라 시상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받게 하는 것은 바코드나 베리칩의 유무가 아닙니다. 복음을 복음대로 믿고 고백하는 그런 삶, 그런 자가 구원의 대상이라고 성경은 일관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어려우시겠지만 포스트 팬데믹 상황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더 우리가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육체적으로, 아이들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그렇고요. 여기저기에서 이 같은 상황에 대해서 다르게 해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주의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원의 기쁨을 주는 해석이 아니라 두려움으로 주는 해석을 시도하려는 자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사단은 이런 막연한 두려움, 이 두려움에 대한 우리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러한 때일수록 더욱 말씀 그대로의 진리에 붙들려서 흔들리지 않는 우리 모든 오렌지카운티 제일장로교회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